네, 안녕하세요. 미니베돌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 자작 택배를 한번 해볼 건데 칠천 원 아마 저릴 거예요. 네, 자작 택배를 해볼 거고요. 네, 일단 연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택배를 시켰어요. 택배를 시켰는데 그 왜 택배를 시켰냐면 제가 너무 제 방에 너무 장식용품이 너무 없어가지고 인형 좀 시켰어요. 귀여운 인형 좀. 그리고 리나 방 좀 꾸미려고 인형도 시켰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인형을 시켰는데 놀으려고 시킨 게 아니고 네, 일단은 꽃 인형 샵에서 구입을 했는데 샵이 아니고 샵인가? 네, 일단 꽃 인형 샵이라 하네요. 주소는 이렇게 가려놨고요. 전화번호도 이렇게 있고요. 이름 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뜯었어요. 다 뜯었는데, 오, 이렇게 있어요. 음, 이렇게 뭐가 있는데, 무슨 편지가 있네요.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꽃 인형 샵을 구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이렇게 적혀있네요. 네, 편지가 이렇게, 편지도 이렇게 있고요. 오, 여기에 이렇게 인형이 들어있나봐요. 제가 시킨 인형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어? 이건 뭐지? 이거 안 시켰는데, 나? 이거 안 시켰는데? 이거 덤인가봐요. 헐, 진짜 덤도 대박 푸짐하다. 헐, 대박 푸짐하다. 덤, 헐, 덤 대박, 대박 푸짐한데, 자, 일단 제가 시킨 인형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있는데요.
이거는 네, 무슨 햄스터인데 진짜 귀여워, 귀엽게 이렇게 돌아간다 해가지고 샀어요. 신기해가지고 이렇게 이건 햄스터 같기도 한데 약간 햄스터가 아닌 것 같기도 한, 한 인형인데 네, 이런 인형입니다. 네, 그런 다음에 여기 몰랑이. 몰랑이가 인형 중에서 가장 귀엽잖아요. 몰랑이 있는데 네, 몰랑이가 있습니다. 몰랑이도 제가 귀여워가지고 시켰는데 얘도 진짜 귀여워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 비닐봉지 뜯어볼 차례입니다. 네, 포장도 진짜 잘해주셨고요. 편지도 이렇게 해주셨고 네. 일단은 이거 펭귄. 이거는 저 이 리나 오 아니 리나 그 방 꾸미려고 산 인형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리나 방 꾸미려고 산 인형입니다. 아, 여기 다 이렇게 넣어볼게요. 그런 다음에 이거는 쿠션. 네, 이것도 리나 방에 넣으려고 산 거고요. 네, 이렇게 하려고. 그리고 이제 덤 뜯어볼 차례입니다. 덤. 오, 진짜 푸짐하다. 일단은 이거는 어떤 인형인 것 같고요. 그런 다음에 이건 새. 이건 플라스틱 인형인가봐요. 이건 피규어 같은데, 오, 피규어도 주시고, 이건 물방울 피규어 같은데, 이건 물방울 피규어. 그리고 이거는 고양이, 고양이 같습니다. 귀엽다. 그 다음에 이건 주황색 고양이 같고요. 주황색 고양이. 어, 이건 뭐지? 여기 랩이 이렇게.
네, 이것도 장식용품인가봐요. 이건 인형이 아닌데 장식용품인가봐요. 이렇게 장식용품인가봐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덤도 진짜 푸짐하게 주시고, 이거 다, 이거 덤 빼고 이거 덤 빼고 이렇게 합쳐가지고 음, 구천 원인가 팔천 원? 네, 그렇게 됐는데 진짜 싸요. 팔천 원 정도? 이거, 이거 덤 빼고 다 팔천 원 정도입니다. 대박 사고요.